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동원 팬클럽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수 정동원에 대한 최신 뉴스 항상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새롭고 재미있는 소식 들으시려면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뉴스는 정동원은 밤에 서울을 떠나 장례식장의 모습을 드러냈다. 누구의 장례식? 정동원은 눈물을 뚝뚝 흘리며 매니저를 안아줬다. 너무 늦어서 죄송하다입니다. 가수 조성모가 부친상을 당했다. 지난달 31일 조성모의 소속사인 아프로뮤직 측은 조성모 씨의 아버지 조춘윤님께서 오늘 오전 향년 92세로 별세하셨다고 밝혔다. 고인은 5년간 투병 생활을 이어온 것으로 알려졌다. 고인의 빈소는 일산 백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됐으며 발인은 9월 2일이다. 조성모는 그간 다수의 방송에서 투병 중인 아버지에 대해 언급한 바 있다. 특히 KBS의 예능 프로그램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는 남다른 효심을 드러내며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기도 했다. 다른 뉴스입니다. 정동원이 푸르메 재단에 선한트롯 가왕전 상금 150만 원을 기부하며 장애 청년들의 일자리에 만들기에 동참했다. 2일 푸르메 재단 측에 따르면 정동원은 8월 선한트롯 가왕전에서 2위를 차지했다. 기부된 상금 150만 원은 발달장애 청년들을 위해 푸르메 재단이 짓고 있는 푸르메 소셜팜 건립비로 사용된다. 푸르메 재단 측은 현재 누적 기부금에 따라 푸르메 소셜팜 내 세워질 기부벽에 기부자의 이름을 새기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정동원의 이름도 기부벽에 새겨 그의 나눔을 기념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지난 2005년 설립된 푸르메 재단은 장애인의 재활과 자립을 돕는 비영리 단체다. 2016년 서울 마포구에 국내 최초이자 유일의 푸르메 재단 넥슨 어린이 재활병원을 건립, 장애 어린이의 치료와 재활을 돕고 있다. 지난해부터는 학업과 재활치료를 잘 마치고도 일자리가 없어 고통받는 발달장애 청년들을 위한 일터를 건립 중이다. 첨단 스마트팜 기반의 푸르메 소셜팜은 발달장애 청년들에게 안전한 근무 환경과 정당한 급여, 정서적 치유를 제공하는 좋은 일자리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 앞으로 장애 청년 일자리 확대에 대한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정책 변화를 이끌어내는 중심 역할을 할 전망이다.
지난해 10월 경기도 여주에 착공한 푸르메 소셜팜은 올해 11월 전체 완공을 목표로 공사가 진행 중이며 현재 완공된 온실에서 정직원으로 채용된 발달장애 청년 38명이 토마토와 버섯을 재배하고 있다. 푸르메재단 관계자는 발달장애인 고용률 24.6%는 장애인 평균 고용률 34.9%보다도 현저히 낮은 수준이라며 정동원 씨와 팬들의 아름다운 나눔은 발달장애 청년들의 자립을 돕는 디딤돌이 될 것이라고 전했다.